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감사해요. 엄마 아빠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합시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나 이나야. 음, 내가 건아 괴롭혀서 미안하고 앞으로 건아한테 잘할 테니까 엄마 아빠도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고 우리 곁에는 맨날 엄마 아빠가 있고 우리 가족들이 다 있잖아. 엄마 아빠 사랑하고 미안하고 고마워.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셔, 해줘서 너무 감, 고맙고 내가 어떻게 손으로 표현할지 마, 말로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사랑해. 하트.
엄마 아빠 사랑해. 열심히 기도할게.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집사님, 권사님, 집사님 기도해줘서 고마워요. 빠이빠이.
어, 한빛교회 항상 한빛교회에서 저희 중고등부 청소년 주일학교 정도 이렇게 후원해주시고 도와주시는 저희 성도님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사모님 화이팅! 백권!
권사님을 비롯한 많은 집사님들, 성도님, 집사님들 정말 이렇게 저희 항상 챙겨주시고 항상 저희 생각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어버이날 기념 저희의 어머님이시고 아버님이신 저희 영적 가족 여러분들 사랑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와!
받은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한빛교회 가족분들 사랑합니다.